여러분, 여기 봐요. 해가 뜨고 있어요. 이게 몇 년 만에 보는 일출이지? 와, 저기 보면은 막 해무 같은 게 막 올라오고 있어요. 너무 멋있다. 이런 거 처음 봐요, 실제로. 아, 아, 선배님!
와, 진짜 반갑다. 잘 지냈어요? <laughs> 몇 개월 만이야 이게?
네. 진짜 그때 칠월에 잠깐 인사만 하고 헤어져서 너무 아쉬웠었거든요.
어? 어. 맞아 맞아 맞아.
음, 음.
<laughs> 아, 오늘 해가 너무 예쁘다.
네.
안녕하세요. 사진 찍는 배우 이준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트리머 겸 싱어송라이터 주혜라고 합니다.
와! <laughs> 아, 너무 반가워요.
네, 너무 반갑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러면은 주혜 씨, 우리가 여기 왜 왔죠?
우리 여기 맛있는 거 먹으러.
예. 아, 맛있는 거 먹으러. 물론 <laughs> 물론 맛있는 거 먹으러 와, 오긴 왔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해안 누리길을 예, 같이 여행하는 걸로.
좋은 거 보러. <laughs> 네. 아.
예, 여행하면서 사진도 찍고, 예, 어, 기타, 아, 연, 네, 스트리머면서 또 작곡가잖아요.
음. 음. 네.
예.
그쵸. 음악을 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
아, 예. 좋은 연주 좀 들려주실 수 있죠?
아, 그거는 일단 비밀.
예? 아, 일단 비밀.
<laughs> 잘 모르겠네요.
아, 일단. 아, top secret.
<laughs> 네.
Top secret.
<clears throat> 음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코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네. 석모도 해안 누리길이라고 있어요. 해안 누리길 첫 코스는 바람길.
음. 바람길.
석모도 바람길 있어요. 바람길 따라서 쭉 걷다가 민머루 해변이 있어요.
어. 네.
민머루 해변을 지나서 어류정항이라고 있어요.
어. 네.
어류정항까지 가면은 오늘 코스는 끝이 나는 겁니다.
음.
큰 카테고리로 보면 세 개인데 그 사이사이에 아기자기하고 아름다운 곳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
어.
예.
어, 너무 기대가 되네요. 빨리 가고 싶어요.
예.
어.
근데 우리만 즐길 수 없잖아.
그쵸.
그거를 좋은 영상을 담, 담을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
네.
여러분, 자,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
아. 네, 가보시죠.
출발!
출발!
Come on!
가자!
이게 물에 반사되는 이 반영이 너무 예쁘다.
음, 그러니까요. 진짜 그 옛날에 사진 같은 데서 보던 그거를 지금 눈앞에서 딱 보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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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무 진짜.
아, 이런 걸 고스란히 전달을 잘 해야 될 텐데 우리가 이 석모도의 아름다움을.
음, 와, 저기 무슨 바다에 꽃 핀 것 같아요.
어, 어, 그치. 너무 예쁘지.
네, 너무 예뻐요.
음, 해안 따라서 이렇게 쭉 펴 있는데 저게 뭐냐면은 칠면초라는 거래.
네. 칠면초.
칠면조 말고 칠면초.
<laughs> 아, 칠면초.
어, 물론 시장한 건 알아.
음.
<laughs> 하지만 칠면조가 아니라 칠면초.
아. 어.
근데 저 칠면초가 구월에 피기 시작해서 시월에 만개한대.
음. 아, 너무 좋을 때 왔네요.
어, 어.
네, 그거 아세요? 핑크뮬리.
아, 핑크뮬리 알지?
그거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, 저는.
어, 약간 그 쌍벽을 이루는? <laughs> 어, 핑크 핑크, 여기 레드 레드.
어, 뭐. 맞아요.
<laughs>
약간, 약간 자주빛이 돌면서 더 신비롭게 예쁘다 해야 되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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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
음, 너무 예쁘다.
근데 저 배가 하나 이렇게 딱 떠 있는데 너무 예쁘다.
어. 진짜 그렇네요.
어.
저 배는 근데 왜 가만히 있지?
어?
예,
정박한 거지. 어.
아, 전 예쁠려, 아, 관상용인가 해서.
어, 차, 어. 어, 차가 주차했는데 차가 왜 가만히 있지?
어. <laughs>
<laughs> 그러.
아, 맞네.
어.
정박해 있구나.
어, 정박이라고 그러지, 저거를.
아, 아.
정박. 어, 너무 예쁘다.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.
음. 선배님, 저도 사진 찍어주세요.
어? 사진?
네.
어떻게? 뭘로 찍어줘?
음, 사진기, 사진기로.
카메라로? 아, 사진기로?
네.
알았어. 맷, 맷집 좋아?
<laughs> 맷집이요?
어? 어, 사진.
안 돼!
사진기로 찍어. <laughs> 잠깐 여기 서봐. 잠깐.
네.
잠깐 서봐. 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, 여기요?
이쪽에 서볼래? 이쪽에? 어. 잠깐만. 너무 예쁘게 폈지? 근데 저쪽에 보니까 길이 있는데 저쪽으로 내려가 볼까?
네. 어, 좋아요.
무슨 빨간 양탄자를 이렇게 깔아놓은 것 같아.
어, 맞네요. 딱 카펫 같은 느낌이다.
어. 어, 그치. 카펫, 카펫.
어, 너무 네.
어, 여기 잠깐만. 잠깐만.
어, 사진.
응. 어. 내가 사진 좀 찍어야겠다.
아, 알겠습니다.
너무 예쁘다, 여기.
와, 진짜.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두릅 같아요.
응. 두릅?
네.
난 두릅을 잘 몰라.
아, 이렇게 생긴, 왜 나물로 무쳐 먹었는지 알겠다.
어.
너무 예쁘다, 근데.
두릅나무는 들어봤다. 두릅나물.
음, 맞아요.
어.
어, 근데 아까 들어보니까 저기 가면은 더 큰 군락지가 있대요.
어. 어.
네.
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쭉 이어져 가지고 저기가 피크인 것 같아.
어.
음악엔 두 종류가 있대. 좋은 음악, 더 좋은 음악.
오, 일단 그냥 나오면 다 좋은 거구나.
어, 그러니까 음악이란, 어, 음악이란 자체는 너무나 좋고 아름다운 거다.
음악 자체가. 어. 어, 어, 저 그 노래 떠올랐어요.
어떤,
장필수님의
아, 장필수. 야, 진짜 오랜만이다, 장필수.
가장 조용한 바다. 아, 정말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난다. 그 여름, 그 여름 가장 조용한 바다.
아, 가장, 아, 그거 어떻게 되는 거지?
듣고 있나요? 그대도 여기 파도 소리 모르겠나요? 파도는 우릴 잊었음을. 이런 노래 있어요.
와, 아니, 잠깐 무슨 씨디 튼 줄 알았어. 와, 대박이다.
<laughs> 있는
아니, 말할 때랑 노래랑 완전 틀린데?
아, 그래요?
어? 잠깐 어디 엠피쓰리 튼 거 아니야?
<laughs> 아무튼 그 노래 가사 너무 좋아해요. 어.
어.
와, 대박이다. 여기가 진짜네요.
진짜 광활하네.
와, 아, 여기 너무 멋진데요.
와. 야, 무슨 약간 그 애니메이션 같아.
오, 맞아, 맞아.
어?
진짜, 진짜 뭔가 엄청 그림 예쁜, 영상 예쁜 애니메이션 나오는 그.
어. 그러니까, 어. 야.
선배님, 근데 제가 사실 오늘 좀 부탁을 드릴 게 있습니다.
어. 부탁? 어, 어떤 부탁?
<laughs> 어떤 부탁이냐면, 표정 괜찮으신 거죠?
어. 어.
화나신 거 아니죠?
어, 아니 뭐 급전이 필요한 건 아니지?
<laughs> 어, 그것도 한번. 제가 되게 예전부터 이제 되게 아끼지만 완성을 시키지 못한 곡이 있어요.
아, 곡, 노래.
네. 네, 노래.
어.
근데 제가 이걸 고등학생 때 썼던 건데, 네.
고등학교 때? 대단하네.
아, 근데 좀 일찍부터 써가지고, 네.
어.
아무튼 그때부터 이제 썼는데, 뭔가 이게 가사를 붙이긴 붙여도 마음에 안 들게 계속 붙는 그런 노래가 하나 있어요.
음.
그래서 오늘 좀 같이 걸으면서 계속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그 곡을 함께 완성을 시켜보면 어떨까 싶어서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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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때문에 곡이 더 망치진 않을까?
<laughs> 아, 그래도, 아, 괜찮아요.
어?
그래도 뭐 그럼 그게 그 곡의 운명이겠거니 하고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.
어.
음.
오케이. 그러면 내가 뭐 할 수 있는 역량껏은 해보겠는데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얘기해야 돼.
아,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슬쩍.
어. 어? 어. <laughs> 그러니까 입술은 웃고 있는데 눈은 도끼는 막 그러면 안 돼.
<laughs> 네.
알았지?
아, 알겠습니다.
솔직한 게 좋아 난. 어.
이게 끝이 아니에요.
어, 그럼 또 뭐야?
그 라이브 방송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그때 또 이제 이렇게 선배님께서 출연해 주시면,
어, 어. 어. 아, 그럼 라이브 방송 키면은 자기 팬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어, 그것도 맞지만 또 이제 선배님을 보고 분명히 이렇게 많이들 들어오실 거예요.
어. 어. 들어와다 다 나갈 것 같은데.
아, 그렇지 않습니다.
<laughs> 나 때문에.
네. 그래서 좀 제가 선배님 덕을 봐서 구독자를 쭉쭉 늘릴 수 있게.
어. 구독자 떨어질 것 같은데. <laughs> 아무튼 결과는 내가 책임 못 져.
<laughs> 네. 아, 알겠습니다.
알았지? 최선을 다하겠지만.
아, 아, 너무 좋아요.
응. 아니 그럼 그 곡은 어떤 장르의 어떤 곡이야?
네, 그냥 제가 진짜 고등학생 때 뭔가 가수를 생각하면서 저의 꿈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이렇게 적었던 곡이에요.
음. 아, Lonely Star.
Lonely Star라고. 네.
아, 일단 제목이 느낌 있어.
음.
느낌.
어.
Lonely Star. 느낌 있어.
Lonely Star.
<laughs> 자, 잠깐 조금만 들려줘.
음.
조금만.
조금이요?
아, 조금 조금만.
아, 저기 진짜 제가 기타를 치면서 불러드리고 싶은데 정말 궁금하시면 진짜 짧게 Lonely.
어. 어, 어. 오, 감동적이야.
어, 맞았어요?
<laughs> 어, 어.
<laughs> 어, 오늘 왠지 좋은 곡 나올 것 같아요.
응.
<laughs>
Lonely. 거기에 다 들어있는 것 같아.
어, 맞아요.
어?
그 단어가 핵심이에요. 어.
Lonely. 아, 기대된다. Lonely.
Lonely,
Lonely. 느낌이 있어.
Lonely, 따라따라라, 따라따라라라라, 따라라라따라다다다다다, 따다다.
Lonely, 음, lonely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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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lonely, lonely.
이런 느낌이에요.
어, 너무 좋다.
<laughs>
시상이 떠올랐어.
어, 어떤 거예요?
어, 갑자기 악상이 떠올랐어.
네.
속삭여줘.
음, 음.
네가 오는 걸 알 수 있게.
오, 감기처럼.
감기처럼. 어, 약간 그런 느낌.
오,
속삭여줘.
어, 속사, 속삭여줘.
응.
감기처럼. <laughs> 어, 감기야.
어. 맥시롱. <laughs> 감기가 숨길 수가 없잖아. 그런 것처럼 올 때 숨길 수 없게 알려달라고 뭔가 어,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.
어, 비밀스러운 느낌을 좀 내고 싶었던 게 맞아서, 그러니까 둘만의 이야기 이런 느낌이죠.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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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Lonely stay.
세 시간 전 콩닥콩닥.
응.
오.
카톡해줘.
<laughs>
혹시 불멍이라고 알아?
네. 불멍이요?
어. 그러니까 모닥불이나 불 보면서 이렇게 멍 때린다 그러잖아.
네. 아,
응. 뇌를 놔버리는 거지.
불 보며 멍 때리기?
어, 어, 불멍. 이 멍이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.
네.
자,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겟멍을 한번 해봅시다.
네. Get 멍.
어, 겟멍, a lonely star, 겟멍, get, 음.
네. 음흠. 그러면 저는 비지엠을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비지엠 좋지.
음.